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28장 16절에서 20절입니다. 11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하신 산에 이르러 예수를 배웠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은요, 제자의 특별한 사생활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공적 생활도 있다고 했었죠. 공예배, 훈련받는 거, 이런 것들을 공적 생활이라는데 사적인 생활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도 모르는 시간에, 나 혼자 있는 시간에 나만 하는 일, 숨어서 하는 사생활도 있다고 합니다. 제자의 사생활, 첫 번째는 뭐냐면 말씀 가지고 기도했어요. 마태복음 6장 6절, 너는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그러니까 사람 앞에서 기도하는 것도 있지만 골방에 들어가서 기도하는 시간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은밀한 그런 만남의 시간을 갖는 골방, 그런 사생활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10장 9절 보니까 이튿날 그들이 길을 가다가 그 성에 가까이 갔을 그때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그 시각은 제6시더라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도 골방 기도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붕에 올라가서 혼자 기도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혼자 기도하는 시간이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가지고 혼자 기도하는 시간. 말씀이 아무리 선포되어져도 이 말씀이 내 것이 되지 않으면 말씀 역사를, 말씀 성취를 체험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일 강단 말씀도 듣고 지금 원단 말씀도 들었어요. 그래서 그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시간을 우리는 꼭 가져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그랬고 또 예수님도 항상 새벽에 나와서 기도했고, 그래서 기도의 시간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의 사생활, 혼자 있는 시간에 골방에서 아니면 지붕에서 나만의 기도실 속에서 하나님과 대화하는 시간, 언약 잡고 기도하는 시간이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 제자의 사생활 중에서 말씀 가지고 양육하는 시간이 있어야 됩니다. 요한복음 6장 63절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그래서 이 생명의 말씀을 가지고 영혼을 살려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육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영을 위해서 살아야 됩니다. 육은 잠시 있다가 사라져요. 그러나 영은 영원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천년만년 살라고 예수 믿는 거 아니에요. 이 땅에서 구원받고 세계복음하다가 천국 가려고 영원한 하나님 품속으로 가려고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죽음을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초대교회부터 우리 사도들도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왜죠? 죽음은 말 그대로 천국 가는 겁니다. 하나님을 만나러 그동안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하나님이 면류관을 전도자의 상금을 준비하셨다고 합니다. 그 전도자의 상금을 받으라고 우리는 하나님께 갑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세계복음하다가 천국 가는 인생을 살고 있는 줄 믿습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다시 육신을 가지고 부활하지만 그건 이제 나중 일이고, 우리는 이 땅에서 복음 전하다가 천국 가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은 죽음을 준비하는 삶, 천국을 가기 위해서 죽음을 준비하는 삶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사람들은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예. 고린도전서 9장 14절 이와 같이 주께서도 복음 전하는 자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명령하셨느니라. 예. 말씀 양육자로 우리는 살아야 됩니다. 복음의 말씀을 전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양육자도 복음으로 살게 된다고 하셨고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이 복음의 말씀을 가르쳐 주면서 우리는 살아야 되고 뭐다. 이것이 이제 세계복음화 인생인 줄고 현장에서 복음 운동하는 인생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8장 4절에서 5절 빌립 집사가 복음의 말씀으로 사마리아 땅에 있는 병든 자를 살리고 사마리아 성에 큰 기쁨이 있었다고 성경은 말하고 계십니다. 아무도 가지 않은 땅, 저주받은 땅, 복음 들고 가서 그 복음으로 병든 자를 살리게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누가복음 24장 27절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그러니까 예수님도 모든 성경을 가지고 구약 성경이죠. 자기가 그리스도이심을 가르쳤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말씀 가지고 양육하는 그런 제자의 삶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양육하면서 또 다른 영혼들을 살리면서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세계복음화 축복을 누려야 될 줄 믿습니다. 세 번째 습관이 사생활이 뭐였냐면요, 말씀 가지고 대화하고 포럼하는 사생활이 있다고 합니다. 사도행전 2장 42절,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교제하고 떡을 떼며 기도하기를 오로지 힘을 쓰니라. 힘을 썼다고 얘기를 합니다. 네, 사도의 가르침을 받고 서로 교제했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이 주의 종을 통해서 주신 말씀을 가지고 서로서로 교제하는 그런 응답을 꼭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교회에 와서 자꾸만 목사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는데 이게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세상 얘기를 막 얘기를 해요. 누가 어떻단다, 무슨 일이 있던다 막 얘기를 해요. 예. 근데 세상 일의 특징이 뭐죠? 답이 없어요. 생각만 할수록 머리만 아파요. 그러나 우리는 복음으로 세상을 살려야 될 사명이 있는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예, 우리는 무능하지만 하나님은 완전하시고 하나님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말씀을 주시고 말씀을 성취시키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입만 열면 말씀 가지고, 눈만 뜨면 말씀 가지고, 사람 만나면 말씀으로 우리는 대화를 해야 됩니다. 내 생각이 아니라 세상 뉴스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는 포럼을 해야 되고 주신 말씀을 나누고 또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나를 통해서 어떻게 성취시켰는지 간증하고 그걸 포럼이라고 하겠죠. 예, 이러면서 은혜를 나눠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결론이 뭐냐? 제자를 재생산해라. 내가 먼저 제자가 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제자를 보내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제자 찾는 사람, 제자 만드는 사람, 제자 남기는 사람이 되라. 인생의 최고의 작품인 제자를 찾고 제자를 만들고 제자를 남기게 하소서라고 목사님께서 기도 제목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본격적인 교회 운동을 해야 되는데 원단 주신 말씀 깊이 묵상하고 말씀 붙잡고 기도할 수 있는 오늘 새벽이 되기를 바라고요. 오늘 또 신년 예배 또 하나님께서 말씀 주실 겁니다. 그 말씀을 붙잡을 수 있도록 기도하며 준비하는 하루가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자의 사생활, 말씀 가지고 기도하고 말씀 가지고 양육하고 말씀 가지고 대화하는 제자의 삶을 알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세상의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주의 종을 통해서 선포된 말씀을 가지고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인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